우리는 인생을 살다가 때로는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고 그로 인해 좌절하기도 합니다. 또 순간의 이익을 위해 의도적으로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고 의도치 않게 남에게 피해를 끼치기도 합니다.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은 넘어졌던 자신을 탓하고 비난하며 끝없는 자기 비하 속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특히 베드로의 모습이 아마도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베드로는 위기의 순간이 오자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부인한 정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아마도 베드로는 굉장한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것입니다. 끝없는 자기 비하 속으로 들어가 재기불능의 상태로 평생을 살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21장 3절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는 다시 물고기나 잡아야겠다라며 고향으로 다시 돌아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 잘 알고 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처음 베드로를 부르실 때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전도자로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자신의 초라한 모습, 실패한 모습 앞에서 예수님과의 약속을 저버린 채 다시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그냥 그 상태로 내버려 두셨더라면 베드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남은 평생을 그냥 물고기나 잡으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주님은 그런 베드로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제자 베드로의 인생이 그렇게 끝나기를 절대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찾아오셨고 다시 일으켜 세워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어떻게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셨을까요? 그리고 베드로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새롭게 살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넘어지고 쓰러지며 낙심 속에 빠졌던 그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 어떻게 하셨을까요? 먼저 오늘 본문 21장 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21장 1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아멘. 첫 번째로 예수님은 실패의 자리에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말씀을 읽어보면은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감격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의심하던 도마까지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직접 두 손으로 만져 그 의심이 모두 사라지는 모습까지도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21장 말씀을 보면은 그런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른 정반대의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제자들이 오히려 그들의 고향인 갈릴리로 되돌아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또한 두 손으로 예수님의 그 아픈 그곳을, 상처난 곳을 직접 만졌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세상 가운데 파송하셨습니다. 거기다가 이들의 힘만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성령까지도 주셨습니다. 심지어 죄를 사하는 권세까지도 주셨습니다. 직접 자신을 보이시며 직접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직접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정도까지 하셨으면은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만 합니까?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품고 사명을 품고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감격했던 그 제자들이 3년 전 주님을 만나기 전에 실패했던 그 쓰라린 실패의 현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제자들의 수장이라고 불렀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베드로의 모습을 조금 더 유심히 살펴봐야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다른 제자들과는 또 다른 당부를 베드로에게 직접 하셨습니다. 말씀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누가복음 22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5쪽에 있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아멘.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내 형제들을 굳게 하여 도와줘라 라고 하신 그 예수님의 특별한 당부까지 받았던 그 베드로가 오히려 형제들을 충동하여 갈릴리 바다로 가 고기질을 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실패했던 그 실패의 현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실패의 자리에 앞장선 사람은 다른 사람도 아닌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제자들의 이 모습, 특히 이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실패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죄 앞에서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예배 가운데 은혜 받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지만 그 은혜의 사랑을 버려두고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라고 하신 그 명령은 잊어버리고 오히려 세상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을 서슴지 않아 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의 영적 실패라면 세상에서 우리는 또 얼마나 많은 실패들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치열한 경쟁 속에서 남들보다 뒤처집니다. 계속되는 실패 속에 낙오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인생 자체의 절망감으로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베드로와 같이 재기불능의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실패와 낙심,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실패가 우리를 실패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실패 자리 가운데에 반드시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은 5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5절에서 6절. 자, 시작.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실패의 자리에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자신이 여전히 살아계신다는 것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꾸짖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세 번째로 찾아오셔서 그분의 끝없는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빈 그물에 물고기가 넘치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주님이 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세 가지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해서, 실패를 했다고 해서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끝까지 참으시며 우리의 실패 자리 가운데 먼저 찾아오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사명으로부터 회피하고 도망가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먼 길로 도망가고 옛날로 돌아가길 원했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그분의 손을 먼저 놓을지라도 우리의 주님은 우리의 손을 절대 놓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반드시 알아보십니다. 우리가 4절 말씀을 보면은요, 제자들은 그들에게 찾아온 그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알아보셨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아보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세상이 우리를 알아주지 못할지라도 예수님만큼은 우리를 알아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아시고 그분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실패했다고 할지라도 너무 쉽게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십니다. 실패 현장에서 다시 일어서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실패의 자리 가운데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는 역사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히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실패를 직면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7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 9절부터 10절 말씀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9절부터 10절 시작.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때의 그 실패를 직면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실패의 자리에 찾아오신 예수님은 이제 그를 일으키시기 위해 아주 세밀하고 섬세한 방법으로 회복시키십니다. 갈릴리 호수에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베드로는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 육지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숯불과 떡과 생선을 발견하게 됩니다. 숯불과 생선과 떡은 영락없는 아침 식사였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숯불 위에서 익어가는 그 생선과 떡을 본 베드로의 심정은 다른 제자들과의 마음과는 사뭇 달랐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숯불이 바로 베드로의 실패를 생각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요한복음 18장 말씀입니다. 우리 좀 앞으로 넘어와서 요한복음 18장 말씀. 요한복음 18장 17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문 지키는 요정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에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아멘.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뵙고는 말할 수 없이 기뻤지만 동시에 숯불을 보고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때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마주했던 것이 바로 숯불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그 숯불 앞에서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떨리는 모습으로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숯불은 베드로에게 있어 따뜻함을 주기보다는 자신의 아픈 기억을 끄집어내는 그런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 숯불 앞에서 베드로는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떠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과 베드로 단 둘만 알고 있던 그날의 그 실패를 예수님께서 다른 제자들 앞에서 언제 끄집어내실지 모른다라는 그런 불안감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몰랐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조반을 먹으며 예수님과의 재회를 기뻐했지만 베드로만큼은 마냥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섬세하시고 세밀하신 분이 이 숯불 때문에 베드로가 불편해할 것을 모르고 계셨을까요? 알고 계셨습니다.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그 숯불을 피우셨습니다. 그때의 그 상처를, 그때의 그 실패를 베드로로 하여금 직면하시기 위해 이 숯불을 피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 실패와 상처를 똑바로 직면하지 않고 문제를 문제 그대로 놔두고 외면한다면 베드로의 실패와 상처와 문제는 그때 그 당시의 모습으로 해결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마치 사마리아 여인에게 네 남편을 불러오라라고 그렇게 명령하심으로 그녀의 아픈 과거를, 현재를 직면하시게 한 것과 같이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에게 그때 그 상처와 실패를 직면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습도 베드로와 같습니다. 우리는 실패했던 그때를 다시 돌아보기를 힘들어합니다. 나의 부족한 모습, 추악한 모습, 남들에게 보이기도 힘들고 무엇보다도 내 자신도 직면하기 힘든 그 문제를 우리는 애써 외면합니다. 누군가에게는 트라우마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죄가 될 수 있고, 나쁜 습관이 될 수 있고, 상처와 아픔이 될 수 있는 그 실패와 문제를 우리는 애써 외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문제를 직면하지 않는다면, 그 문제를 직면하지 않고 해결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 문제는 계속해서 우리 마음의 올무가 되어 우리 자신을 더욱더 고통스럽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실패의 자리가 있다면, 회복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와 실패를 외면할 것이 아니라 똑바로 직면하시길 바랍니다. 그 문제와 실패를 직면하여 주님 앞에 내어드린다면 주님은 반드시 그 문제 가운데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요, 베드로를 위해 손수 숯불을 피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숯불 앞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숯불 앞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고난받는 것을 구경하러 나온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숨기고 부인하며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부인한 순간 고난 당하시던 예수님과 두 눈과 시선이 맞닿으며 완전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숯불 앞에서는 예수님은 이제 베드로에게 떡과 물고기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떡과 물고기를 먹은 후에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느냐? 지난날 숯불가에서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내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물으십니다. 마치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을 상기시키듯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동일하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단 한 번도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를 질책하지도 않으시고 꾸짖지도 않으시고 야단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베드로의 그 추운 몸을 숯불을 통해 녹여주셨습니다. 배고픈 그의 굶주림을 조반 식사를 통해 채워주셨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깊은 상처들, 그 부끄러운 일들에 얽매여서 고통과 신음 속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베드로를 먼저 찾아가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상처 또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는 주님의 그 사랑, 우리를 치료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따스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찾아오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상처와 아픔이 있다면 먼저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다시 일어나 걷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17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신 예수님은 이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베드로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오히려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그렇게 부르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직접 주신 그 반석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베드로로 그 베드로를 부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자신이 직접 주신 그 호칭으로 베드로를 부르지 않으셨을까요? 베드로는 베드로라는 그 이름 자체가 싫었습니다. 그 이름 자체가 참 부담스러웠습니다. 주님, 제가 무슨 반석입니까? 주님, 저는 반석이 아니라 모래더미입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몇 번이나 장담하고도 결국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리더라도 저만큼은 버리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결국 주님을 버린 것이 바로 저 아닙니까? 베드로는 베드로라는 이름 자체를 기억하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주님, 저는 베드로가 아닙니다. 저는 평생 그냥 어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갈등 가운데 놓여있는 베드로에게 주님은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시는 예수님의 마음에는 베드로에 대한 여전한 사랑과 신뢰가 있었습니다. 나는 아직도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 있다. 아니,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단 한순간도 없다. 그리고 나는 네가 여전히 나를 사랑하는 사실 또한 알고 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다시 한번 묻는다. 네가 정말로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도 사랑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반복되는 이 대화 가운데 세 번씩이나 동일하게 주님께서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는 새로운 명령을 베드로에게 내리십니다. 이제 저는 베드로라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한낱 다시 어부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양들을 치고 먹여야 할 막중한 사명을 다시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인데요. 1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넘어진 그 자리에서 일어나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말고 다시 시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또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 자신이 나는 안 된다라고 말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자리에 다시 찾아오셔서 다시 일어서라, 다시 새롭게 시작하라, 내가 다시 새롭게 기회를 허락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런 새로운 초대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실패에 실패를 반복하는 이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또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 아파하고 그 아픔 속에서 허우적거리기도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런 실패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주님, 그 실패의 자리에서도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주님, 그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도록 두 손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실의에 빠진 제자들을 찾아와 주시고 그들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실패와 절망의 자리에 찾아오신 주님을 다시 바라봄으로 인해 우리 가운데 참 회복과 다시 일어섬의 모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